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하남 감일지구, 이곳은 일단 송파 생활권과 살을 맞대고 있는 곳이죠. 자차로 송파 시내까지 오 분, 올림픽공원까지 십 분, 무늬만 하남이지 속내는 완전 송파라는 걸 숨기고 있는 알토란 입지라 말할 수 있겠죠. 이곳에서 하남 스윗시티 일 단지 분양전환 십 년 공공임대가 나왔습니다. 분양전환 공공임대는 한마디로 보증금 월세 내고 일정 기간 살다가 시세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격을 주고 그냥 등기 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분양전환 시 시세 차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판교와 광교에서 분양했던 공공임대가 분양전환되면서 시세 차익이 거의 두 배에 달했죠. 육억이 십이억으로, 칠억이 십사억으로. 당시 분양 전환했던 분들은 로또를 맞은 거죠. 하남 스윗시티 역시 이런 가능성이 보이죠. 향후 삼 호선 연장 감일역이 주변에 들어서게 되면 삼 분 카레가 아니라 삼 분 역세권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 아파트들 대부분이 신축이기 때문에 송파가 밀어올리는 상승세를 고스란히 탈 가능성이 높죠. 이번 감일 스윗시티 일 단지는 공공임대로 강산이 변하는 십 년 후 이천삼십 년에 분양 전환됩니다. 예비자 모집 공고가 떴는데요. 단지 규모는 십팔 층에서 이십칠 층 일곱 개 동 육백구십구 세대 중에 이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모두 오 구 제곱으로 통일되어 있죠. 공가수, 그러니까 비어있는 곳이 일곱 군데 정도 되는데 예비 입주자 세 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무 명 중에 일, 이, 삼, 사 번까지는 입주가 확실하겠고요. 나머지 열여섯 명은 공가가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막연함이 있습니다. 자격으로는 수도권 거주자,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재당첨에 걸려있는 분들은 제한이 되고요. 부적격 처리가 되면 일 년간 블라인드, 탐스러운 분양단지가 눈앞에 나타나도 눈 감고 지내야 됩니다. 순위별 자격 요건이 있죠. 일 순위 우선 자격은 무주택 일 년 이상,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이 년 육 개월 이상 가입, 납입 인정금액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아마도 일 순위 우선에서 셔터 내릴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당첨권 납입금액은 거의 이천만 원 정도 돼야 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왜냐? 분양전환 공공임대 장점이 딱 보이잖아요. 십 년간 저렴하게 전세 걱정 없고 이사 걱정 없이 살다가 그냥 내 집이 될 수 있는 거죠. 시세 차익도 알토란같이 캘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공공임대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은 소득과 자산 기준이 없다는 것, 아주 큰 장점입니다. 임대니까 보증금, 월세 중요하잖아요. 돈은요, 보증금 칠천에 월세 오십칠만 원 정도. 아, 좀 비싼데? 보증금을 일억 사천 정도로 증액하면 월 이십칠만 원 정도로 월세가 낮아지게 되죠. 뭐 할부하고 똑같네. 앞에 박아놓는 액수가 커지면 뒷박 액수는 적어지는 것 당연.
이건 옵션입니다. 본인의 선택 여하에 따라서 월세 레벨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일억 사천 정도로 공격적인 주변 전세가를 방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감일 한라비발디 전세 시세가 사억 오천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시세 대비 거의 삼억이 싼 것을 알 수 있죠. 이러니 공공임대를 꿰차는 게 레알 깨알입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이 있죠. 만약 예비자로 선정이 돼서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청약통장 소멸됩니다. 이게 큽니다. 최악의 경우 분양전환 시에 시세가 너무 급등해서 집값을 마련하지 못하면 여기서 나가야 되고 청약통장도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는 산사태 눈사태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셰익스피어도 울고 갈 비극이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분양전환 공공임대를 지원하실 경우에는 이 점을 감안하셔서 도전하셔야 됩니다. 본인 스스로가 향후 이곳의 입지가 탄탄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동시에 분양전환되면 집값을 지불할 어느 정도의 자금력이 된다는 확신이 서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곳은 대출이 칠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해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계약과 동시에 청약통장은 소멸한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오 년간 다른 분양단지에 지원하지도 못합니다. 이렇게 분양전환 공공임대에는 분명한 명암이 엇갈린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분양 일정은 삼월 십이일 일 순위 우선 접수를 받고요. 삼월 십오일 일 순위 전체, 그리고 삼월 십육일 이 순위입니다. 이런 분양전환 공공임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국민임대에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특히 삼 기 신도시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당해 자격을 얻는 것이 당첨의 지름길이죠. 근데 이 사실을 우리만 아나 에브리바디 다 알지. 그러니 해당 지역 전세가가 춤을 추는 겁니다. 그래도 이런 부담스러운 전세가를 피해갈 틈새가 있습니다. 바로 국민임대죠. 국민임대는 공공임대와는 달리 분양전환이 안 돼요. 어찌 보면 이렇게 유연하지 않는 것이 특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소중한 청약통장 깨지지 않고 청약 당첨되는 그날까지 저렴한 가격에 살면서 청약에 정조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국민임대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삼월 오일 금요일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수도권에서는 백삼십사 개 단지, 그리고 수도권 외의 지역에서는 삼월 십오일 모집 공고가 나와서 삼백십사 개 단지가 문을 열게 됩니다. 특히 이번에 모집을 하고 있는 국민임대 단지 중에는 삼 기 신도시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일단 하남, 그리고 고양, 광명과 시흥에서 모집하고 있는 국민임대에 눈독을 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이곳들은 대부분 입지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당첨이 되면 해당 지역의 당해 자격을 자연스럽게 획득하게 돼서 삼 기 신도시 분양에서 아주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물론 삼 기 말고도 앞으로 나올 많은 청약지도 편안한 마음으로 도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말부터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이 시작이 되죠. 사전청약 당해 자격은 육 개월만 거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 청약까지 거주 기준을 맞추면 되니까요. 나름 메리트가 충분히 있죠. 하남 풍산 일, 이, 사 단지가 모집을 하는데요. 모집할 예비자 수는 이백이십오 세대입니다. 입지는 하남 풍산역이 도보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초초 역세권입니다. 여기에 당첨돼서 입주하게 되면 하남 교산 삼 기 신도시 청약에 대한 유리한 고지, 바로 당해 자격을 얻게 되겠죠. 자격 조건 십구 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미성년자라도 자녀가 있는 미성년자는 예외가 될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평형별로 일 순위, 이 순위 기준이 다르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오십 제곱 미만에서 일 순위는 하남시 거주자, 이 순위는 서울 경기 거주자, 순위 내 경쟁 시에는 배점이 높은 순으로 당첨자를 가리게 됩니다. 반면 오십 제곱 이상에서는 일 순위 청약통장 이십사 회 납입자, 이 순위 청약통장 육 회 납입자입니다. 순위 내 경쟁 시 배점이 높은 순으로 당첨자를 가립니다. 뭐가 이렇게 복잡해? 간단합니다. 제곱미터별 기준이 다르다는 점. 국민임대는 육상의 허들 같은 넘어야 할 소득과 자산 기준이 산재해 있죠. 일단 올해 들어서 소득 자산 기준이 업되었습니다. 조금은 완화되었다는 얘기죠. 소득은 사 인 기준 칠십 퍼센트 사백구십육만 원 정도 되고요. 자산가액은 이억 구천이백만 원, 자동차 가액은 이천사백구십칠만 원으로 완화되었습니다. 부분적으로 핀셋 조정을 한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손을 본 소득 자산 기준입니다. 임대보증금과 월세를 살펴보면 하남풍산 일 단지 오구 제곱, 그러니까 이십오 평은 보증금을 일억 원 정도 내면 월 십오만 원 정도의 월세가 픽스가 됩니다. 월세가 굉장히 저렴하게 아래로 내려가죠. 이렇게 보증금 요율에 따라서 월세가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하루에 오천 원, 전세 걱정 없이 청약 당첨될 때까지 안정적인 청약 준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주변 전세가가 최소 사억이니 일억 원 정도의 보증금이라면 시세 대비 삼억이 저렴한 국민임대라 할 수 있겠네요. 모집 일정은 삼월 십오일 공이 세 단지 모두가 접수를 받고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사월 십오일, 최종 당첨자 발표는 칠월 이십칠일에 하게 됩니다. 엘에이치 청약센터 홈피에 들어가셔서 모집 공고문을 꼼꼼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고양시, 광명시, 시흥에 관한 모집 공고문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약은 장기전입니다. 얼마나 내 집으로 들어가기 전 안정적인 임대시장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느냐가 당첨을 좌우한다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니죠. 그만큼 견딜 수 있는 지구력이 생기니까 쉽게 포기하지 않게 돼요. 그러니 다양한 관점으로 내가 어떤 방법으로 내 집까지 가는 길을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느냐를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마음심이 힘을 이깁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준비하는 분이 당첨 확률을 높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런 마음으로 잘 준비하셔서 꼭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